날으는 연필. 탑셋? 얘가 탑방쯤에 왔을 때 저는 고도를 올려도 된다고 봅니다. 아, 상대팀에 중국이 있네요. 고도 올리면 뒤집니다. 원래 땅에 딱 붙어서 가야 되는데, 아, 이건 진짜 어떻게 타도 못하겠다. 아니, 진짜로 flare만 있었어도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 했을 텐데 flare가 없어 얘는. 안 그래도 기동이 똥인데 고증이라고 flare가 없어. 저는 솔직히 이쯤 됐으면 고증은 조금 버려도 되지 않나. 이 flare 쪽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동일한 기체가 flare를 달았으면은 그냥 달아줘도 되지 않아? 이게 그렇게 중요해? 그게? 그걸 지키는 게? 그걸 지키겠다고 아예 병신 관짝행 비행기를 만들어 놓은 건 좀 아니지 않나. 아, 진짜 너무 싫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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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Flare 따라가지 마. 죽었니 이미? 왜 우리 팀을 하고 그래? 아니야 아니야, 부서지는 거 내 마이크 떨어진 소리야. 야, 이거 스틸에 가지 마라. 솔직히 말해서. 다 저 잡기가 빡세. 발칸 좀 보자 이거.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맞추네. 설마 미사일이 저렇게 날아가지고. 아, flare 있어. 아이씨, 좆됐네. 잠깐만. 맞췄다 벌써. <laughs> 응, 안돼. 좆됐네. 튀어. 존나 튀어야 돼.
미사일 다 쓰지 않았을까? 어떻게 결국에는 다 미슬이 아니고 전부 다 기총으로 죽였냐? 이게 탑방 연필? 일단 못 따라와요. 따라오려고 하지만 어림도 없지. 내가 누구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려가. 내가 너 뒤 잡아줄게. 잘하면 맞을 수도 있어. 되겠다. 저 왼쪽 에일러론 나갔는데? 그렇지. 죽을 수밖에 없지. 앙칼지다. 이게 일타파이터다. 미사일을 낙원하지 말라고. 야, 아군 맞추는 거 아니야 이거 다? 일단 얘한테 포알 쓰고. 근데 이건 맞을 줄 알았어, 솔직히 말해서. 있다, 있다, 있다. 빠라. <laughs> 와, 아세이 파, 아, 뭐래. 일타파이터. 짱.